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오 페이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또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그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함께 읽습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어, 오늘 어, 베드로 사도는 이 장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대로 어, 초대교회 당시에 일어났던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베드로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어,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과거에도 있었고 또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다는 말이지요. 이 말은 곧 이 시점으로 보았을 때 앞으로 장차 다가올 시간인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오늘날에도 수많은 거짓 교사들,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약 시대에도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오는 삶의 시간에 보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들이 늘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두운 시대 가운데 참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우리가 아는 엘리야와 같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정하셨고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그 시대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가 변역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듣지 않은 말들을 백성 가운데 행함으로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방자하게 행하게 했던 그런 일들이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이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도 베드로 사도가 보았을 때 그들 스스로가 예수님의 재림을 부인하고 또한 경건한 삶을 떠나 있는 거짓 선생들이 교회 안에 있었고 그들로 말미암아 복음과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비방거리를 얻게 되는 것을 베드로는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경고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사도 요한도 똑같은 경고를 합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진리 곁에는요 항상 진리가 아닌 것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보면 짝퉁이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짝퉁은 무엇을 본따 만들죠? 명품을 본따 만드는 것이에요. 명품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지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비싼 값을 지불하더라도 그것을 갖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그와 똑같은 재질이라든지 그와 똑같은 디테일이라든지 어떤 것을 가지지 못하고 단지 그냥 그 결과적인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것들만 가지고 싶은 사람들에게 욕망을 자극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도 짝퉁을 만듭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가치도 없을 뿐더러 사람들이 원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처음 이 세상에 전해진 때부터 세상을 변화시켜 왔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적인 갈급함을 채웠고 그들에게 정말 구원이라는, 그리고 영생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의 탐욕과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 이단이 생겨나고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이 생겨나는 이유는 한편으로 보자면 복음이 그만큼 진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 스스로가 이 복음이 진리라는 것들을 지키고 수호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진 이 복음만이 오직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끌어내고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로 인도해 가는 것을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그와 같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또 예수님께서 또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주는 이 경고는 너무나 우리의 피부에 와닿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갈 때마다 신천지 또 하나님의 교회, 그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오늘의 구원파들을 만들어냈던 수많은 잘못된 교리와 이단들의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했던 그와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속나, 어떻게 이렇게 넘어가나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들은 사람의 그 죄 가운데 있는 탐심과 욕망을 자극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악한 영이 사람들의 그 마음을 미혹합니다. 때로는 우는 사자같이, 때로는 광명한 천사와 같이 어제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우리의 삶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리고 알지 못하면요, 위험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쭉 살펴보고 교회 안에 사역하면서 보니까 여러분 안타까운데요. 뭐냐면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요, 착한 사람들이 이단에 더 쉽게 빠지더라고요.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착한데 말씀에 대해서 깨닫지 못한 사람들, 착한데 말씀의 은혜를 배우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초한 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 의지하고 어떤 특정한 몇몇 사람들에 의지했을 때 위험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또 반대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욕구는 있는데 진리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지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다른 건 없는가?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했는데 예수님 외에 다른 방법은 없을 것일까?
혼자 스스로 그런 자기의 지적인 욕구를 따라가다가 잘못된 진리 앞에 혹하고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단과 거짓 교사들이 그런 사람들의 정말 그 호기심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그물을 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가보니까 희한한 말을 하죠. 한 번도 못 들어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짝을 이야기하고 창세기 인간의 죄를 성적인 코드로 이상하게 풀어내고, 아, 과연 그럴듯하거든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 어머니는 또 아냐고 물어보죠. 우리가 구원을 분명히 받았는데 또 몇 월 며칠 몇 시에 언제 받았냐고 물어보죠. 여러분, 우리가 어디 가서 들어보지 못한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저와 여러분은 참과 거짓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을 혼동하는 사람들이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빠져들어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스스로가 그것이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걸림돌에 빠져 있는 것들을 봅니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오늘 이 베드로가 우리 전 시간에 같이 살펴본 것처럼 정말 그들이 가르쳐준 것, 예수님이 가르쳐준 것, 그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토록 사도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힘써 생각나게 하기를 원해서 이런 편지를 쓰고, 설령 자기가 죽은 이후에라도 이와 같은 것들이 너희들의 생각나게 하려고 이처럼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에요. 죽음이 임박한 순간까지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스스로 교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남보다 지식이 탁월하고 우리가 남보다 무엇인가 많이 알아서 우리가 이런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는 것이 아니, 빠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첫째는 저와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해 주심이요, 둘째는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안에서 기초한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정말 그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이 평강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할렐루야. 적어도 우리가 이걸 분별할 줄 아는 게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가 그 당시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그러면 그와 같은 거짓 선생들을 너희 가운데 있는데 그들을 어떻게 구별해 낼 것이냐? 첫째로 그들은 자기들을 값주고 사신 주님을 부인하는 자들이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끝부분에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신 값주고 구속하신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음을 인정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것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주님께 드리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에요. 이제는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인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내실 때 대신 자신을 값주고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대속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값없이 받았지만 주님은 값을 치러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거짓 교사들, 거짓 선생들은요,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심, 이 구속의 역사를요 믿지 않아요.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때 헬라어 테텔레스타이라는 이 말은요, 상업적인 용어예요. 무슨 말이냐면 상인들이 서로 거래를, 거래를 할 때 내가 완불했다 그 말이에요. 내가 그 돈을 다 지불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물건의 소유권은 원래 있던 주인에서 값을 지불한 사람의 것으로 옮겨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 말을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은 내가 모든 인류들의 죄의 값을 다 내 생명과 모든 것을 구속의 은혜를 가지고 지불하셔서 이제는 이 소유권이 누구에게로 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간 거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알기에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부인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부인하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에 주인의 뜻에 마땅히 살아야 될 경건한 삶에 대한 부분도 그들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당연한 귀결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우리는 구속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대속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대신 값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진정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이것들을 거부하죠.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이 앞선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해라 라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자만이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처럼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거룩이라는 이 단어가 이 세상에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는 단어예요. 하나님을 설명하는 단어고 품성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에게 거룩이란 단어는 애시당초 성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않는, 예수님의 이 대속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오직 가능한 사람은 누군가? 그 대속의 은혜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으로, 주인으로 삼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지 않는 거짓 교사들을 따라가다 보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거짓, 아니, 거룩이 아닌 세상에 여러분 뭔가 죄와 또 정말 우리가 사, 죄와 사망의 그늘 아래 있었을 때, 그 권세 아래 있었을 때 행하였던 모든 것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교사들의 두 번째 특징이 뭔가? 그들은 구속의 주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자기들이 주인이 되어 살다가 도덕적인 해이에 빠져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윤리의 기준에서도 부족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보세요. 수많은 정말 자기가 그리스도다고 보혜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그 추악한 뒷면을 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윤리적인 기준을 가지고 보기에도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온갖 더러운 죄들을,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을 떠나지 못하는 정말 그 어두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너무나 안타깝게 우리는 여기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다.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은요, 정말 이런 성적으로 문란한 죄들을 범하는 것이 그 당시에 교회 안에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을 따라 그와 같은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고 복음을 바라볼 때 어떻게 저럴 수 있냐. 여러분, 교회의 영광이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비방거리로 삼게 되는 그 단초를 제공하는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탐욕에, 물질에, 성적인 문란에. 여러분, 오늘날 이단과 거짓 사이비 종교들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세요. 그들은 우리로 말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길들을 가는 거예요. 멸망한 그 임박한 멸망의 자리로 가고 있는 것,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베드로 사도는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로 오히려 그들이 우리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짓 교사들은 그와 같은 전혀 반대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오늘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한다. 거짓 교사들의 목적이 뭡니까? 자기 이득이에요. 탐욕을 부리고 남을 속여서 자신의 이득을 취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그들의 모든 시도와 악한 일에 저와 여러분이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분명한 거 하나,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반역했던 천사들뿐만 아니라 노아의 홍수 심판을 받았던 그 시대의 사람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 임하였던 하나님의 그 멸망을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를 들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와 같은 자들을 심판하신다 말씀. 성도는 그것을 믿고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도 의로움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심판이 임하는 것처럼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이 세상에 최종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진리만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함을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이 세상을 보면서 고난 가운데서도 정말 인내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교회의 영광과 복음의 능력을 위해서 참고 인내하며 세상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온갖 세상의 유혹에서 분별하고 복음 안에서 우리 자신을 굳게 세워서 흔들리지 않는 평강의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이단과 사이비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 평강교회는 발을 딛지 못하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진리를 수호하도록 우리에게 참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